<clears throat> 그래요. 아무튼 2번 자체도 뭐 짧긴 한데 그렇게 뭐 간단한 <laughs> 그런 건 아니고 아무튼 네. 뭐 그런가 보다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오른쪽 걸로 가서 아, 이거 아이스크림. 아, 이거는 뭐 그렇게 어려운 거는 아니고요. <clears throat> 왔어. 음. <clears throat> 자, 오케이. 그래요. 근데 정답률이 44%니까는 뭐 좀 어렵다라고 할 수 있지만 뭐 그렇게 아무튼 그래요. 보면은 <clears throat> 자, when you are eager to get your slice of the pie, why would you be interested in giving a hand to other people so that they can get their piece? <clears throat> 자, 라고 이렇게 뭔가 이제 좀 수사 의문문이라는 것을 좀 던지고 있는데, 자, <clears throat> 좀 볼게요. 자, when <clears throat> 자, 뭐뭐 할 때, <clears throat> 자, 여기까지 이렇게 하면 되고요. 자, when 뭐뭐 할 때, 자, 여기서 be eager to 부정사, to 할 것을 뭔가 되게 열망하다, 갈망하다 이런 뜻이죠. 자, be eager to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 to 부정사예요. 그래서 동사 원형 써야 돼요. to 하는 것을 갈망하는 거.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get your slice of the pie. 자, 너 자신의 어떤 조각이죠. 자, 근데 그 파이에 자기 몫이에요. 자기 몫. 파이의 자신의 몫을 이렇게 얻으려고 받으려고 네가 막 되게 열망하고 뭔가 eager 할 때 why would you, 당신은 왜 이거 하겠냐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야. Why would you? 그래서 이제 직접 의문문으로 물어보고 있는 건데 왜 당신은 관심이 있겠느냐? 뭐뭐 하는 데 있어서. <clears throat> 자, 뭐 ing 전치사 ing. 자, 뭐에 왜 관심 있겠냐? 자, give a hand to. Give a hand는 뭐 도와주다라는 거죠. 뭐 도움을 주는 것. 자, 누구누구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거야. So that 뭐뭐 하기 위해서죠. 뭐뭐 할 수 있도록, 뭐뭐 하기 위해서. 그들이 그들 자신의 몫을, 여기서 piece는 조각이니까 몫이에요.
그들이 그 다른 사람들이 그들 자신의 몫도 뭔가 챙길 수 있도록 그거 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거에 왜 너는 관심을 갖겠니? 라고 물어보는 거야. 무슨 말이 조금 그러죠. 무슨 말이냐면 네가 민영이 네가 이제 네 몫을 네가 딱 챙길 수 있어. 뭔가 이제 너랑 너께 있고 다른 사람께 막 서로 몫이 있는데 네 거는 챙겼어, 확실히. 챙겼는데 챙겼으면은 네 거 챙겼지. 그럼 끝이잖아. 여기서는 근데 다른 사람이 자신의 몫을 못 챙겼어. 예를 들어서 그럴 때 너는 이 사람 도와주겠니? 도와줄 수 있겠지. 왜? 나는 내 몫 다 챙겼고 도와줄 수 있겠지. 근데 여기서는 이런 거에 정말 관심을 네가 다른 사람 도와주겠니? 라고 물어보는 거야. 여기서는. 알겠지? 다른 사람들이 하는 것을. 자, <clears throat> 그래서 자, 봐. 그래서 이게 어떤 일화가 나오냐면 이 사람이 나오는데 이 사람이 옆에 있는 사람을 도와줬어. 근데 그 도와준 그렇게 큰 의도는 갖지 않고 도와줬는데 그게 대박이 난 거야. 그런 내용이야. 오케이? 자, 만약에 Ernest Hemingway had taken that attitude when he was selling zalabia, a very thin Persian waffle, at the 1904 World's Fair, he might have ended his days as a street vendor. 자, 만약에 그러한 태도를 취했다면, 이러한 태도, 여기서는 그 네가 네 거 얻고 나서 도움을 왜 너는 관심을 도와, 그러니까 다른 사람 도와주는데 관심을 왜 갖냐? 관심 갖지 마라. 뭐 이런 거야. 여기서는. 그래서 그 태도를 많이 취했다면 그는 그냥 평생 길거리 상인으로 남았을 것이다라는 거야. Why would you? 왜 할 건데? 왜 이렇게 하니? 왜 이렇게 해? 그럼 약간의 부정의 의미가 있어요, 여기에. 부정의 의미. 알겠지? 그래서 여기 이제 만약에 그 태도를 취했다면 이거를 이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랬다면 그는 뭐뭐 했을 것이다. 이게 뭐 오른쪽에 뭐 그 가정법 과거 완료 있네요. 그죠? 그 다음에 would have pp 있고 그 다음에 분사구문 결과 이렇게 있고. 오케이.
<clears throat> 그래요. 여기 보면은 이거 if 나오고 had pp 나오죠. 그지? 그 다음에 여기 주절에는 뭐 나와? 조동사 과거형 나오고 have pp 나오지. 이게 바로 뭐다? 가정법 과거 완료다. 이거 알지? 그죠? 그죠? 이거 그래서 지금 잘 봐야 돼. 이 표현하고 이 표현하고 조동사 과거형 써야 돼. 쓰고 have pp 이렇게. 이런 거는 가정법 과거 완료니까 충분히 나올 수도 있어. 이렇게. 자, 만약에 이 사람이 had taken that attitude, 그 태도를 취했다면, 여기서 attitude는 태도죠. <clears throat> 자, 만약에 이 사람이 이 앞에 있는 태도를 취했으면, 자, 뭐뭐 했을 때 여기도 또 이렇게 들어갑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clears throat> 자, 그가 잘라비아를 팔고 있었어. 이게 뭐야? 매우 얇은 페르시아 스타일의, 페르시아가 이제 지금의 이제 이란 지역이거든요. 아무튼 뭐 그런 중동 그런 스타일의 뭐예요? 와플이죠. <clears throat> 근데 매우 얇은 그런 와플이래요. 그죠? 그거인 이 잘라비아라는 것을 그가 팔고 있었대요. 자, 언제? 1904년 뭐 World Fair에서. 여기 fair 있잖아요. Fair는 박람회라는 뜻이 있어요. 무슨 무슨 fair 해가지고 박람회. 뭐 이제 원래 공평한이라는 뜻 있지만, 오케이? 박람회에서, 그쵸? 이러한 와플을 팔고 있었대요. 이 사람이 매우 얇은 그걸 했을 때 만약에 이 사람이 그러한 이러한 내가 왜 도와줘? 라는 걸 취했더라면 이라는 거야. 그는 아마도 뭐뭐 했었을 것이다. Might have ended his days. 그의 인생을 끝냈을 거지. 뭐뭐로서 그냥 단지 길거리 vendor. Vendor는 상인이라는 뜻이에요. 노점상 뭐 이런 거 되는 거거든. <clears throat> 그치? 그래서 한마디로 우리가 도움을 줄 때 도움 주다 보면은 또 그런, 그죠? 엄청난 그게 또 올 수도 있다 이거야. 뭐 그렇다라고 볼 수도 있고. 자, Hamwi noticed that a nearby ice cream vendor ran out of bowls to serve to his customers. 자, 이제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죠? 자, 이 사람은 알아차렸대요. 그죠? Nearby, 자, 옆에 있는, 근처에 있는 아이스크림 파는, 왜? 요 함위에는 와플을 팔고 있었고 옆에서는 아이스크림 팔았다는 거지. 그래서 이 사람이 자, run out of 있죠. <clears throat> 자, run out of 뭐예요? 뭐뭐가 다 떨어졌다라는 거지. <clears throat> 자, 이 아이스크림 이게 다, 이 상인이 뭐가 다 없어졌어? Bowls. 그릇이 이제 없는 거야. 그죠? 이렇게 딴 것을 알아차렸다래요.
자, 뭐뭐 할 그릇이라고 할 수 있겠지. 그래서 그의 여기서는 이제 그 여기죠. 이 아이스크림 상인의 고객들에게 뭔가 서브할, 이제 제공할 <clears throat> 팔 그릇이 다 떨어졌다라는 거를 한미가 알아차렸다. 그죠? 오케이? 어떻게 쓸까? 와플을 말아서 줬다. 그게 우리가 지금 먹는 아이스크림, 콘 아이스크림 있지. 그게 됐다. 막 그런 게 되는 거야. 오케이? 자, most people would have sniffed. Not my problem. Perhaps even hoping the ice cream vendor's misfortune would mean more customers for them. 그죠? 자, 대부분의 사람들은 would have pp 아마도 뭐뭐 했을 것이다. 여기 옆에 would have pp는 여기 나오죠. 뭐예요? 어떤 동작의 상황에 대한 추측, 가능성, 후회 등을 나타낸다. 여기서는 뭐뭐 했었을 텐데에 대한 과거 사실적인 추측을 나타낸다. 뭐 이렇게 나와 있지. 오른쪽에, 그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뭡니까? 여기서 이제 sniff가 콧방귀 끼며 말하다 뭐 이렇게 나왔나요? 아, 여기 밑에 나왔구나. 여기 밑에 여기 <clears throat> 거기 <clears throat> 우리 주석에 나와 있죠. 자, sniff가 원래 뭐 냄새를 코로 이렇게 킁킁거리 맡다 이제 그런 뜻도 있고 뭐 콧방귀 끼며 말하다 그런 것도 있고요. 오케이? 자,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마도 이렇게 콧방귀 말했을 것이다. 그죠? <laughs> Not my problem. 나랑 뭔 상관이야. 그죠? Perhaps 아마도 심지어 hoping, 여기 컴마 나오고 ing 뭐뭐 하면서, 이거 분사 구문이죠. 분사 구문의 ing 앞에 이제 완전한 문장이 나오고, 그래서 분사 구문. 이건 분사 구문은 부사절이니까 완전한 문장 나오고 이렇게 나올 수 있죠. <clears throat> 자, 심지어 희망하는 거지. 희망하면서 hoping that. 그래서 이렇게. 자, the ice cream 그 상인의 misfortune. 자, 이게 뭔가 fortune이 운이잖아요. 근데 misfortune은 불운이죠, 불운. 불행이 뭐 한다? 잠깐만. 이게 주어고. 자, 의미하는 거죠. 뭐야? 그들에게 누구? 그들에게 더 많은 고객을 의미한다라는 것을 심지어 희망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겠지. 옆에 아이스크림 못 파니까 그럼 와플 더 먹을 수도 있잖아. 그죠? 누구라도 그렇게 했을 거란 말이야. 그죠?
자, <clears throat> 그랬는데 여기에 instead 나오죠. 대신에 얘는 이랬다는 거야. 이제 어때? 흐름이 바뀌고 있지. 흐름 바뀐 건 항상 잘 체크해야 한다 그랬어. 문장 삽입 아니면은 이제 그 뭐야, 순서 배열 이런 거로 나올 수 있으니까. 자, 이렇게 하고 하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대신에 하무이는 rolled up a waffle and put a scoop of ice cream on top. 그죠? 자, 이거를 돌돌 말았대요. 와플을 아주 얇은 거니까. 그리고 이거를 이제 scoop 하면 한 그거예요. Scoop, scoop 한 숟가락, 아, a scoop of 한 숟가락의 아이스크림을 그 위에다 딱 했다. 뭐뭐 하면서 결과라고 할 수 있겠죠. 결과적으로 만든 거지. 자, one of 뒤에 뭐 복수명사. <clears throat> 세계 최초의 아이스크림 콘을 결과적으로 만들었다는 거지. 그죠? 그래서 그는 이거 했어. 자, 그리고 in the process 그 과정에서 만들었다. 그죠? 뭐를? Fortune을 뭐 돈. 그러니까 돈을 벌었다는 거지. Make a fortune 하면 엄청나게 돈을 벌었다. 뭐 그런 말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 뭔가 이 사람이 도와주면서 근데 별 그거 없이 도와줬는데, 자, 그는 open the shop 아니고 join the big event 아니고 그의 레시피를 얘는 그거야. Keep 이거야. O를 OC로 유지하다. 그의 요리법을 비밀로 아니고, 자, 그의 실수로부터 배웠다 아니고 아니고 2번 맞죠? 그의 이웃을 도움으로써. 오케이. 자, 그렇게 해서 맨 첫 번째 나온 문장이 그런 거지. 너 그냥 네 거 잘 하고 있는데 왜 너는 다른 사람을 도와주냐? 만약에 이거 했으면 얘는 그냥 이걸로 끝났을 것이다. 그래서 옆에 사람이 도움을 딱 하면은 도와주면 그게 이렇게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이게 실제 있었던 그거겠죠. 오케이? 그래요. 참 그거 하네요. 자, 그래. 그러면은 됐고 마무리합시다. 시간이.